어, 형님, 진짜 점점 실현되고 있는 말이 국산차가 비싸서 수입차로 알아봐야 된다.
음, 주세요. 음. 음.
하물며 차 이름도 그랜드 캐니언처럼 뭔가 대단한 거에 그랜드 붙잖아요.
음. 어.
그랜드 마더, 오늘 차 그랜드, 딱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특히나 이제 에스유브이, 아, 좀 큰 에스유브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쟤 어떨까? 이제 궁금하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건데요. 근데 중고차에서 가격 감가가 정말 좋고요. 지프라는 브랜드에서 가장 좋은 세그먼트 에스유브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랜드 체로키. 근데 가격은 정말 심할 정도로 좀 많이 저렴합니다. 특히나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벤츠 비엠을 제외하고는 감가율이 굉장히 좋은데 그 중에서도 어때? 지프 감가율 최고죠. 그래서 중고차로 사기에는 일단 가격 경쟁력이 괜찮다. 자, 두 번째로는 정말 승차감 좋죠. 그랜드 체로키 타보시면은 지금 팰리세이드가 삼 점 팔 모델 있잖아. 그래서 얘가 이제 삼 점 육 모델이니까 비교해 보셔도 좋을 만한 추천 매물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힘 좋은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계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 수입산 사륜 구동의 대형급 에스유브이입니다. 저는 사실 이 차를 잘 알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종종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던 거, 생각보다 가격 대비 차가 묵직하고 승차감이 좋길래 이렇게 봤더니 다른 건 몰라도 승차감에서 정말 많은 자동차 칼럼니스트들이 얘기하는 그런 좋은 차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어때? 정말 좋은 차, 뭐 레인지로버 이런 거 비싸잖아.
못 사죠?
못 사지?
네.
<laughs> 비싸. 얘는 어때? 여러분들 정말 가격 착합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구 년 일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짧습니다. 사고 이력에서는 우측에 휀다 단순 교환되어 있고 차량은 삼 점 육 브이식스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이천이백만 원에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 차도 좀 신기한 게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그랜드 체로키니까 뭔가 좀 이름만 들어도 뭔가 좀 까리하잖아요.
음. 음.
근데 가격 들으면은 어, 진짜 이 가격이 맞나 싶은 차? 저도 아직까지 그런 느낌입니다.
워낙 브랜드 자체가 오프로드 감성이 좀 강한 모델들이어가지고 좀 그렇지, 도심형 에스유브이에서 정말 퀄리티 좋게 정말 고급스럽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중고차는 늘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늘 강조드리는 거 가격입니다. 예, 왜? 요즘에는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그냥 가격 맞으면 사버리는 거지. 어, 가격이 맞으면. 그래서 생각보다 요 각 비교군 모델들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중에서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일본 차량들이 좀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포드의 익스플로러 얘네들과 비교해 볼 수가 있을 건데요.
한번 네, 타보시면은 정말 차 좋습니다. 자, 거의 마지막 버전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이제 육 개월의 보증 만 킬로 가능하고 주행거리도 짧게 잘 관리해왔고 블랙 컬러고요. 헤드램프 엘이디고, 자, 그랜드 체로키 실내, 아니 이렇게 타이어 보여주시면은 휠도 이렇게 멋스럽게 올라가져 있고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뭐 메모리 기능서부터 실내 옵션도 좋아요. 썬루프, 뭐 양통풍 이런 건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로 보시면은 뒤쪽에도 자, 열선 시트 있고요. 뒤쪽에도 이제 이렇게 예. 시트 깔끔하고 예, 공간적인 부분이야 뭐 말할 거 없이 정말 넓죠. 타이어 잔유량도 좋고 휠도 예쁘고 예. 자, 뭔가 이제 얘보다 하나 더 큰 게 에스컬레이더란 또 차가 있고, 근데 그건 사실 현실적으로 좀 부담스러워. 예, 차가 어, 너무 크고.
아, 씨씨가
요 정도는 어때요? 에스유브이 휘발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진짜 냉정하게 뭐 우리 어저께도 올려드렸던 패스파인더 삼 점 오 모델, 그 다음에 또 뭐 있느냐, 뭐 인피니티 또 큐엑스 육십도 있고, 아, 혼다의 파일럿 있고, 예, 걔네들과 다 비교군이에요.
파일럿.
근데 프로필이 너무 좋죠. 십구 년에 육만. 그래서
그 댓글이 생각납니다.
음.
가격 정말 좋은데 일본 차라.
<laughs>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이런 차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치. 냉정하게 여러분들 포드의 익스랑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밖에 없어요. 예, 그렇게 비교를 하실 거면은 그래서 예. 오, 커버가 되게 예쁜데? 아주 멋스럽게 올라가져 있고, 음. 자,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 커버까지도, 예, 올려놨고, 자, 외관 같이 보셨고요. 그래서 지금 그 며칠 사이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죠. 그래서 뭐 이렇게 갑자기 또 침수차도 뭐 뉴스에 또 많이 나오고, 특히나 저기 인천 쪽에 어, 많이 왔는데, 어제는 여기 수원 쪽도 막 이렇게 비가 갑자기 많이 내려가지고, 어, 저희가 원래 이제 수요일 저녁마다는 이제 운동을 하거든요. 어, 이렇게 풋살 운동을 하는데 풋살도 못하고 풋살 대신해서 예, 삼겹살이랑 소주를 먹어버렸지.
저 못 가서 너무 슬펐어요.
<laughs> 그랜드 체로키 실내 옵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는 육만 킬로대입니다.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메모리 기능 일 단, 이 단, 전동 시트 기본 포함이 되어 있고요. 뭐 기본 오토라이트 주유구 버튼 있고, 자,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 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주행거리 현재 육만 킬로, 아주 짧은 키로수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 디스플레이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어, 신형으로 개선된 디스플레이죠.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 자, 이렇게 양쪽으로 양통풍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오프로드 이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 열선 핸들까지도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싹 다 올라가져 있고, 주행 타입 사륜구동 경사로 옵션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점검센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어제 있었는데요.
음.
그 새끼 고양이 제가 분양했잖아요.
어.
얘 좀 깨끗하게 해주려고 방 좀 치우는데 놀랐는지 하악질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음. 음.
근데 기분이 확 나빠져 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중고차도 사자마자 나한테 문제 생기고 기분 나쁘게 하면 정 떨어지겠다.
음.
고양이도 이런데.
맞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참 뭐든지 백 퍼센트는 없지만 이제 민석이랑 또 성현이랑 우리 병신 씨가 또 얘기를 하는 게 그냥 십분의 일로 줄었더라고.
에이에스요?
어, 에이에스. 사실 과거에는 어때? 이게 우리가 뭐 사실 뭐 백 퍼센트 그렇게 꼼꼼하게 점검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구매 후에 뭐 요거 안 돼요, 저거 안 돼요 라고 하면 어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뭐 저희가 받아서 뭐 세팅 점검을 해주거나 혹은 뭐 고객님 지역에 머시면 근처에 가셔서 손보고 연락 주세요. 사실 우리가 뭐 볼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죠.
그냥 뭐 고객이 뭐 이거 안 좋다라고 하면은 그냥 수리비 지원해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저희가 모든 출고 차량들을 점검을 하고 그 데이터를 다 갖고 있어요. 사진이랑, 그지?
네.
그러다 보니까 출고 이후에도 문제가 있었던 적은 사실 있긴 있거든.
네.
근데 그것 때는 이제 느꼈어. 아, 정말 퍼센테이지로 작아졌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저희가 정말 백 퍼센트 점검을 꼼꼼히 해서 나갔는데 진짜 이게 중고차 너무 신기한 게 나가자마자 또 고장나는 경우가 있다, 준수야.
아, 그죠.
근데 이거는 저희가 사실은 되게 억울한 부분이기도 한데, 뭐 고객님 입장에서는 이럴 수 있지. 야, 뭐 너네 꼼꼼히 점검했는데 이게 또 고장났는데 어떻게 된 거야 하실 수도 있지만, 중고차가 정말 신기한 게 그래요.
<laughs> 그죠.
그치? 그러나 우리가 확률적으로 정말 거의 다 죽였다.
음.
그래서 지금에는 거의 에이에스가 거의 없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도 더 효율적인 것 같고, 물론 출고할 때 시간을 투자해서 점검하고 나가다 보니까 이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수입차는 여러분들 특히나 에이에스 좀 끝난 것들 이렇게 잘 점검을 해야 되니까 믿고 맡겨주십시오. 자, 그랜드 체로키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 지페 그랜드 체로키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